마지막으로 찾아간 곳, 바로 이사부 사자공원입니다. 그중에서도 새로 생긴 공간, 그림책 나라를 방문했는데요. 아기자기 그림책을 테마로 꾸며진 이곳은 지난 5월에 새롭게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. 마치 그림책의 한 장면 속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. 다양한 그림책 커버와 장면 장면들로 공간이 구성돼 있어 아이들 취향을 제대로 저격하는데요. 게다가 곳곳에 준비된 포토 스팟까지. 셀카장인 소영 씨가 빠질 수 없겠죠. 이리저리 각도를 맞춰보는데요.
아유, 배경이 다 안 담기는데 이거? 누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피디님 찍어주세요. <laughs> 카메라 잠깐 내려놓고 찍어주세요. 빨리 빨리.
저 이거 찍고 있잖아요.
저 일하고 있어요.
저 일해야 돼요.
저도 일하는 거예요. 빨리요, 지금. 그게 중요. 그 카메라만 카메라가 아니에요, 지금.
결국 다른 분께 도움을 요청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사진들을 보니 꼭 그림책 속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. 그림책만 있냐고요? 아닙니다. 몸으로 즐기는 게임부터 VR과 AR 체험까지 다양한 테마 체험 공간들이 함께 준비되어 있는데요. 아이들 안성맞춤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실외에도 트릭아트가 그려져 있어 재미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점. 생생한 표정 연기와 포즈는 필수. 아이들과 함께 재미난 사진 한 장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
<laughs> 네, 오늘 삼척의 바다부터 맛있는 음식 그리고 아기자기한 이런 테마 공간까지 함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정말 삼척의 볼거리들 그리고 핫스팟이 많습니다. 사진 한 장에 추억을 가득 담고 싶다면 삼척으로 놀러오세요. 안녕.